예, 감사합니다. 글라스맨입니다. 오늘은 니로 차선 습기 옵션 정품 자동차 유리를 교체했습니다. 지금은 자동차 유리 교체 이후에요, 바로 차량의 주행이나 운전 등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자동 열처리 경화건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깨진 유리는요, 여기 앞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만 돌침 맞으셔갖고요, 이렇게 파손이 되셨고요. 여기 습기하고 차선 이렇게 옵션이 있는 타입으로 똑같이 교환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자동차 유리를 교환하게 되시면은요, 하루 정도는 그냥 좀 앞에 유리를 만지시지 않는 걸 권장드리고요. 이틀 뒤부터는 세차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량의 주행은 가능하지만 가급적 하루 동안은 만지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니로 차량의 자동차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는데요. 자동차 유리 파손되셨거나 차 유리 보급 용접 하실 때는 그냥 간단하게 차량 번호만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 부품 조회를 통해서 정확한 견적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니로 차선 습기 옵션 자동차 유리 교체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나 보고 싶은 자료가 있으시면 저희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자료를 만나볼게요. 감사합니다. 클라스맨입니다.